안녕하세요. 내일주택 보실 때 내일주택 정이사입니다. 자, 오늘은 부천으로 왔는데요. 어, 집이 하도 넓다 그래가지고 저 급하게 달려왔습니다. 방이 네 개고요, 무려. 그리고 거실이 뭐 아파트 삼십사 평보다 결코 작지 않습니다. 뭐 거의 뭐 거짓말 못하면 한 사십사 평 거실만큼 굉장히 넓습니다. 주방 걸리, 주방 거실 완전 분리되어 있고요. 자, 가격은 지금 이억 육천으로 급매로 나왔습니다. 대신 가격 절충은, 어, 좀 어렵고요. 이억 육천에 방 네 개. 어, 우리가 뭐 빌라 평수로 얘기하면은 한 사십 평 되는데요. 아파트로 얘기하면은 한 삼십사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자, 주방, 주방이 이렇게 되고요. 이 입구 쪽 지금 제가 문을 열어놨는데 거실을 한번 보십시오. 거실이 엄청 넓습니다, 진짜로.